안녕하십니까. 바닷가무화과 농장 유기농업기능사 박일만입니다. 오늘은 무화과 새순 고르기를 해 보겠습니다. 건강한 새순이 건강하게 자라서 무화과 열매도 많이 달립니다. 건강한 새순은 어떻게 생겼는지, 불량한 새순은 어떻게 생겼는지 확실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무화과 새순은 전지한 눈에서 정상적으로 새싹이 나와 생장점이 확실히 있는 무화과나무 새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화과나무 순짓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요. 무화과나무 순짓기 좀 늦었는데 요것도 제거하고 또 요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coughs> 딸 것이 많이 있네요. <coughs> 이것도 제거하고, 여기는 또 보니까 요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해보고 이것도 제거해보고 두 개를 키워보겠습니다. 불량한 무화과나무 새순은 어떻게 생겼을까? 무화과 새싹이 나올 때는 잘 모릅니다. 불량한 새싹이 초반에는 더 잘 자랍니다. 어느 정도 잘 자라다 중간에 고사합니다. 순이 이거는 정상적인 이것이 크다가 그것이 또 죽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것은 여기 커도 제거를 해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성장하다 중간에 고사합니다. 더 심한 경우는 더 성장을 하고 무화과 열매까지 달고도 고사합니다. 14년 무화과재배 노하우입니다. 무화과 새순 고르기 할 때 예비지로 키우는 사례는 정상적으로 자라다 해충 피해를 받거나 작업하는 도중에 생장점이 없어지면 다시 엽순에서 새순이 나와 수확이 그만큼 늦어집니다. 예비 새순이 없을 경우는 그대로 키우죠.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